안녕하세요, 단칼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시는 큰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요리를 하기 전에 칼을 좀 갈 거예요. 제가 한동안 칼을 안 갈았더니 칼 날이 너무 무뎌져 가지고 오늘은 칼을 가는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저 오늘 갈아야 할 칼은 네 개가 있고요. 중식도, 중식도가 있고, 그리고 일반 부엌칼, 식칼, 그리고 요건 일식 대바칼이라고 생선을 손질할 때 쓰는 칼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일식칼인 사시미, 요거 네 개를 오늘은 갈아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숫돌은 두 개를 준비했고요. 하나는 육백 방, 이거는 천 방짜리 숫돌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물 한 대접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중요한 요 숫돌 받침대, 여기 고무가 있어 가지고 이게 미끄러지지 않는 숫돌 받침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다이소에서 준비한 장갑, 장갑을 준비했고요. 장갑을 끼고 숫돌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숫돌은 항상 물을 물에 담궈서 쓰셔야 돼요. 물을 충분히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손이 지저분해지니까 장갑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런 거 끼면은 손도 깨끗하고 이게 딱 달라붙어 가지고 숫돌 가는데 아주 유용하더라고요. 먼저 기본인 식칼, 식칼 먼저 갈겠습니다. 여기다 먼저 물을, 물을, 물을 뿌려 올게요. 칼에도 물기가 있어야 되니까 물을 뿌려줍니다. 그리고 요 숫돌에도 물을 뿌려줍니다. 물을 머금, 숫돌이 물을 머금게 이렇게 한 다음에, 다음에 칼을 갈아줍니다. 일단 칼 면을 붙이고 요, 요, 요 옆면을, 칼은 보통 요렇게 돼 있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근데 보통 양쪽을 갈기보다는 한쪽을 요렇게 갈고 여기는 살짝 조금만, 보통 그렇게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칼을 여기 숫돌의 면에 붙인 다음에 요거를 조금만, 아주 조금만 들어가지고 밀면서 갈아줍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요 앞부분도 갈아주고요. 요 앞부분도 갈아줍니다. 물도 뿌리고 한쪽 면을 갈면은 이런 식으로 잘 안 보이시죠? 어차피 안 보이는구나. 이 칼이 또 녹슬었어요. 녹, 녹도 지워줄 겸 살짝 세워서 갈아줍니다. 물도 뿌려가면서 반대쪽도, 반대쪽은 살짝 살짝 다듬기만 합니다. 예전엔 자주 갈았었는데 그래가지고 조금만 갈면은 이게 금방 날카로워져요. 그래서 요걸로 대충 각도만 잡고 요걸로 미세하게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형태만 요걸로 잡아주면 됩니다. 이건 됐어요. 요거는 됐습니다. 이제 중식도, 요것도 마찬가지로 한식칼이랑 비슷한데 중식도도 이렇게 삼각형으로 하던가 아니면 요런 식으로 하던가, 보통 요런 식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식칼처럼 갈아줍니다. 붙인 다음에 여기를 살짝 들어가지고 갈아줍니다.
쪽을 한쪽으로 갈면은 이제 반대쪽이 좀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그럼 그것도 살짝 반대쪽도 이렇게 한 다섯 번 정도? 다섯 번 정도 하시면은 이제 또 면은 됐거든요. 요거를 또 좀 이따가 요걸로 또 갈면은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생선 잡는 대박칼, 요거는 칼이 각도가 있어요. 보시면은 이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똑바로 보다가 이게 쭉 내려와, 내려왔거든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됐어요. 여기는 여기를 면에 여기를 칼날 숫돌에다가 밀착한 다음에 갈면은 됩니다. 물, 물도 종종 뿌려주고요. 요거를 밀착해서 갈면 됩니다. 이렇게 면을 잡고 갈면은 이쪽 부분이 튀어나왔어요. 이렇게 까끌까끌하게. 그거를 또 반대로 살살 한 조금만 하면 돼요. 한 다섯 번 이 정도만 하면은 까끌까끌한 게 없어집니다. 그럼 이제 면을 잡았으니까 요거를 여기에다가 좀 이따가 갈겠습니다. 사시미는 날이 길어가지고 보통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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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에 이렇게 나눠서 갈거든요. 뭐 정, 뭐 정확한 뭐 정답이라는 건 없을 것 같은데 사시미는 칼을 갈기가 좀 불편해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잘 갈아봅니다. 사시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칼에 굴곡, 굴곡이 이렇게 졌거든요. 그 굴곡진, 요 굴곡진 면을 여기다가 밀착한 다음에 갈아줍니다. 칼이 길어가지고 나눠서 갈아야 돼요. 위쪽 먼저, 위쪽 먼저 갈았으면은 이제 중간 부분, 중간도 갈았고요. 그럼 끝부분. 아우, 팔 아파. 물도 중간중간에 뿌려주시면서요. 흘러나온 물은 닦아주면서. 이게 행주를 밑에 깔면은 좋은데 그러면 또 이게 숫돌이 미끄러져 가지고 최대한 이렇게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칼을 간 거를 만져보고 덜, 덜 갈린 것 같으면은 다시 비슷해요. 세 군데로 나눠서 보통 갑니다. 칼을 위도 갈고 중간도 갈고 아래도 갈고. 반대쪽도 깔끔하게. 이제 요걸 갈았으니까 돌을 바꿔가지고 돌을 바꿔가지고 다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숫돌을 바꿔서 끼워줍니다.
숫돌을 바꿔 끼웠고요. 다시 처음부터 요 칼로 요 칼을 다시 갈아줍니다. 방법은 똑같아요. 방법은 아까 갈았던 거랑 똑같습니다. 아까는 면을 잡았으면은 이제 날을 세워야 됩니다. 부드럽게. 반대쪽도 한쪽을 갈면은 반대쪽이 까끌까끌해지거든요. 요거를 반대쪽을 없애줍니다. 다섯 번 정도. 칼을 한번 만져보고요. 살짝 부족한 것 같으면 몇 번 더. 칼을 갈았습니다. 요거는 깨끗이 씻어 가지고 써야 돼요. 여기 그 철 가루들이 많거든요. 요거는 칼은 갈았습니다. 여기다 잠시 놔두고요. 다음은 중식도. 또 방법은 똑같습니다. 아까 면을 만들었으면 지금은 날을 세워야 됩니다. 붙이고 살짝 든 다음에 아, 한쪽을 갈면은 반대쪽이 튀어나오거든요. 그럼 그거를 없애줍니다. 그래서 칼을 만져보고 날이 서 있나, 부족하다 싶으면은 계속 칼을 만져보고 다 됐습니다. 날이 잘 섰어요. 음. 됐습니다. 이제 이 나머지 칼도 마찬가지로 갈아주면 됩니다.
대바칼도 갈았습니다. 마지막 사시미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 가운데도 갈고 끝쪽에도 이번에 이쪽을 갈았으니까 반대쪽도 살짝 다듬어 줍니다. 굴곡이 있나 한번 만져보고요. 살짝 쓰다듬어 보면은 이게 느낌이 옵니다. 지금 굴곡이 없습니다. 모든 칼을 다 갈았습니다. 물론 칼 가는 방법에 정답은 없는데 그 중요한 거는, 그리고 이거, 이거 하나만은 확실한데, 그 칼을 자주 갈아야 칼이 잘 듭니다. 당연한 말이죠. 그리고 오랜만에 칼을 갈면은 한참 갈아야 돼요. 근데 자주 갈면은 한 막 쓱싹쓱싹 한 열 번 그 정도만 해도 칼이 충분하게 날이 섭니다. 그래서 오늘은 칼을 한번 갈아봤고요. 그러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안녕.